경영기술지도사를 위한 고객 확보 시스템, 이상적인 고객 선정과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영기술지도사를 위한 고객 확보 시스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지금부터 잠재 고객을 모집하는 방법부터 컨설팅 그리고 서비스 고객으로 전환하기까지 그런 과정과 방법을 체계적이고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상적인 고객을 확보하는 기준과 비즈니스 모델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상적인 고객이라는 것은 당신이 컨설팅을 하던가 서비스를 제공했을 때 구체적으로 바라는 결과를 가장 쉽고 가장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는 그러한 고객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어떤 기준으로 확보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되겠고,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것은 전문가로서 경영기술 지도사로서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 특히 컨설팅을 기반으로 한 비즈니스 모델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다음과 같은 질문 한번 던져보세요. 만약 당신이 고객에게 약속한 결과가 나온 후에라야만 컨설팅 또 전문 서비스 비용을 받을 수가 있다면 고객이 어떤 조건을 갖춰야 당신이 잠시도 망설이지 않고 자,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시작할 수 있겠습니까? 자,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후불로 <laughs> 컨설팅 비용을 이제 fee를 받는 경우에 어떤 고객을 우리가 선택을 해야만 가장 바라는 결과가 효과적으로 날 수 있겠냐는 거죠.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그러려면은 당신이 도와주었을 때 고객이 바라는 결과가 확실하게 나올 고객들만 맡아야겠죠. 자, 왜냐하면은 고객과 당신의 이 시간이야말로 되돌릴 수도 없고 복구할 수도 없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컨설팅 고객을 맡았는데 자, 바라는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고객도 시간 낭비고 또 당신도 시간 낭비라는 거죠. 그래서 당신이 이상적인 고객의 조건을 명확하게 정의해야만 정확한 그런 마케팅 대상, 타깃 대상이 정해지고 그 대상을 향해서 효과적으로 자, 마케팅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너무 상식적이고 당연한 얘기죠. 여기서 이상적인 고객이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당신이 쉽게 바라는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고객을 의미하는 거죠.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자, 제가 제공하는 게 인터넷 마케팅 서비스인데요. 대부분 고객들이 바라는 것은 뭐냐면 그렇습니다. 자, 매출 증대를 바래요. 그렇죠?
따라서 저는 고객의 현재 상황을 파악한 다음에 최대한 빠르게 매출을 증대할 수 있는 구체적인 마케팅 계획을 세우고 그 다음 마케팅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매출 증대가 되었을 때 저의 고객이 이제 해피한 거죠. 그러면 자, 컨설턴트 또는 코치의 전문 서비스는 고객 한 명당 한 달에 백만 원에서 뭐 한 삼백만 원 이상 자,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현재 시장에 그러한 통용되는 가격이죠. 그러면 제가 할 일은 한 달에 한 여섯 명 정도의 컨설턴트 고객을 이제 이렇게 맡아가지고 바라는 결과를 얻도록 도와드리면은 되겠죠. 이제 왜 여섯 명이냐면 물론 뭐 삼십 명, 백 명, <laughs> 천 명 하면 좋은데, 자, 이제 제가 혼자 할 경우에 이제 물리적인 시간과 노력을 투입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한번 해보니까 여섯 명 이상은 사실 쉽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자, 우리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는 또 다양한 그러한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적어도 제가 받는 그러한 컨설팅 fee보다 최소한 몇 배 더 많은 매출이 증대되도록 해야겠죠. 자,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인 이상적인 고객의 조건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한 고객당 자, 적어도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이상의 컨설팅 비를 현재 받고 있는 그런 컨설턴트를 제 고객으로 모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쵸? 그래야만 제가 컨설팅 고객을 도와서 새로운 고객을 확보하도록 돕는 게 이제 쉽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한 사람만 자, 확보가 더 되어도 일단 저에게 지불하는 컨설팅 fee는 빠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제가 받는 컨설팅보다 더 많은 매출 증대가 이제 쉽게 가능해지는 겁니다. 자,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쉽게 당신의 컨설팅 고객이 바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으려면 자, 어떤 조건을 갖춰야 하는지 한번 정리해 보세요. 자, 컨설팅 비, fee 외에도 자, 고려할 사항이 있는데, 자, 이렇게 돈 문제가 아니라 어떤 조건을 현재 갖추고 있어야만 경영기술 지도사님들에게 이상적인 고객이 될 수 있을까요? 한번 자, 예를 들어 드리겠는데요. 자, 사십 대 이상의 안정적인 회사를 경영하고 있는 바쁜 씨이오. 그쵸? 그래서 안정적인 경영을 하고 있어야만 그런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여력이 있을 것이고, 또 바쁘기 때문에 물론 시간을 많이 들여가지고 직접적으로 배우고 익히면 되겠지만은 바쁘기 때문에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는 그런 컨설팅이 필요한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또 성공을 위해서 컨설팅을 받을 의지가 있고요. 또 실천력이 강한 씨이오를 맡아서 하시는 게 좋겠죠. 의지가 일단 없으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아무리 컨설팅을 받고 나서도 실천에 옮기지 않으면 소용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서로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수 없겠죠. 그래서 실천력이 강한지, 이건 이제 어떤 성격에 관한 거죠.
그 다음 부분도 중요한데요. 이렇게 열린 사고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대부분 중소기업 사장님들이 자신이 자신의 분야에 이제 전문가, 실제 전문가고 또 전문가라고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외부의 컨설턴트의 조언을 잘 받아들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안 되겠죠. 이게 열린 사고를 갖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컨설턴트의 조언을 이렇게 기꺼이 받아들일 자세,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는 씨이오를 맡아야 됩니다. 그리고 바로 당신의 컨설팅 서비스의 가치를 즉시 알아보는 씨이오. 왜냐하면 가치를 알아봐야만 그에 상응하는 그러한 프리미엄 가격대의 컨설팅 fee를 기꺼이 지불할 수 있고 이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가질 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아무리 여러 가지가 있어도 일단 예산이 없으면 안 돼요. 그렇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마케팅 예산이 이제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기꺼이 이제 광고가 필요하다면 이제 광고할 의지도 있는 씨이오가 좋겠죠. 이제 다 저를 예로, 예로 들어드리고 있는데요. 아마 대부분 다 이렇게 동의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맨땅에 헤딩하는 그런 대표님들은 이제 도와드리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미 뭐 블로그라던가 페이스북이라던가 유튜브라던가 인스타그램 등 기본적인 플랫폼을 구축해가지고 자, 운영하고 있는 씨이오들의 경우에 어떤 전략과 어떤 기술만 좀 전달해드리고 실천하게 되면은 빨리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씨이오들을 맡아서 하게 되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좀 더 쉽게 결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고객들, 이런 조건들을 갖추고 있는 고객들은 자, 다른 고객들보다 더 높은 컨설팅 또 서비스 fee를 투자하고요. 그 다음 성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실천할 것이기 때문에 자, 바라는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자, 높아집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한번 이 질문에 답해 보세요. 만약 당신이 고객에게 약속한 결과가 나온 후에 컨설팅 서비스 fee를 받을 수 있다면 고객이 어떤 조건을 갖춰야 당신이 잠시도 망설이지 않고 한번 해봅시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러면 어떤 분야의 고객들이 이런 조건을 갖추고 있겠습니까? 자, 이제 일반적인 경우가 되겠는데요. 뭐 저의 사례이기도 하고요. 자, 금융계통 좋습니다. 금융이라던가 투자 회사라던가 또는 금융 전문가, 투자 전문가들이 자, 좋고요. 그 다음 자, 부동산 업체라던가 부동산 전문가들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의 제품이나 서비스의 이 객단가가 높아야 되거든요. 그쵸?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한 건의 거래가 이제 성사가 되게 되면은 뭐 수억, 뭐 수십억에 달하기 때문에 그래서 객단가가 높은 경우에 이제 컨설팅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다음 당연히 이제 동종업계 이제 컨설턴트죠. 이런 다양한 분야의 그런 컨설턴트들은 이제 신규 고객이 한 명이 창출되면 역시 객단가가 높기 때문에 이런 컨설팅을 오히려 또 필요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케팅 에이전시 같은 경우에도요. 자, 신규 고객을 한 명을 확보할 때마다 상당한 그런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역시 마케팅 에이전시를 자, 컨설팅 하시는 것도 자, 좋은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제가 앞부분에 성격을 말씀드렸는데, 자, 어떤 고객들이 컨설팅하기 좋은 성격을 갖추고 있을까요? 이 성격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컨설팅, 코칭하기 좋은 그런 쉬운 성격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고집이 너무 강하고 남의 말 잘 안 듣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런 닫힌 사고를 가지고 있으면은 참 컨설팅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 상담을 하실 때 이 성격을 좀 잘 파악하시고 이 컨설팅을 해드리는 대로 실천하시겠느냐, 이렇게 좀 확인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제 긍정적인 사고 방식을 이제 가지고 있어야 돼요. 세상의 모든 일이 이제 부정적인, 너무 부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으면은, 그리고 컨설턴트를 신뢰하지 않으면은요, 이게 바라는 결과를 얻기도 쉽지 않고 이렇게 우리가 코워크를, 코워크를 하기도 쉽지가 않겠죠. 자, 이제 이번에는요, 그렇다면 다음은 고객이 바라는 결과를 즉시 얻도록 돕기 위해서 당신이 할 수 있는 세 가지 일은 무엇입니까? 자, 일, 질문에 답해 보세요. 물론 이미 우리 대표님들은 경영, 기술 분야에서 전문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자, 그것을 컨설팅 서비스, 컨설팅으로 나갔을 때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전문적인 세 가지 업무, 세 가지 일은 무엇인가 한번 정리해 보세요. 자, 이 세 가지 일은 당신의 가장 독특하고 강력하고 즉시 가치 있는 그러한 전문성, 그러한 작업, 구체적인 서비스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정의해 줍니다. 왜냐하면 이 세 가지 활동을 했을 때 고객들을 위해서 이 세 가지 활동을 하고 이 세 가지 활동을 고객들이 잘 하도록 도와줬을 때 고객들이 바라는 결과를 빠르게 달성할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이 세 가지 일이야말로 당신이 해야 할 핵심적인 활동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수익을 창출하는 중요한 핵심 활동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활동이야말로 자, 계속 강조하는데요. 자, 고객들이 당신에게 프리미엄 가격의 컨설팅 fee를 지불하는 그 이유이기도 하는 거죠. 이 세 가지 활동이야말로 자, 전통적인 영업을 하지 않아도 자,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배우게 될 텐데요. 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잠재 고객을 끌어당기고 컨설팅 고객으로 전환시키는 당신의 전문성이 담긴 활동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저의 예를 들어보면요. 자, 고객의 현재 인터넷 마케팅 활동 이렇게 물어봐요. 그리고 이제 세일즈라던가 또 전환, 구매 전환 프로세스를 한번 이렇게 분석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분석을 딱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시스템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마케팅 캠페인을 이렇게 디자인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이제 수익이 더 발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현재 세일즈랑 전환 프로세스를 좀 더 이렇게 이렇게 고치거나 아니면은 좀 더 이렇게 이렇게 보강하면은 된다. 자, 이런 컨설팅을 해드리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인터넷 마케팅의 효율을 높여주는 솔루션들이 있어요. 자, 우리 대표님들께도 이렇게 제공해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페이스북이라던가 유튜브라던가 인스타그램이라던가 뭐 블로그, 자, 이런 어떤 자동화라던가 또 관리 효율성을 높여주는 그런 솔루션들을 이렇게 제공해 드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 활동에 의해서 고객들이 실제로 실천하기만 하면 바라는 결과를 확실하게 빠르게 달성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세 가지 활동을 소개하면 되는 거예요. 세 가지 활동을 소개해가지고 이상적인 고객을 끌어당기는 자, 머니 자석을 만들면 되는 겁니다. 자, 머니 자석이라는 것은요, 우리 잠재 고객을 연락처를 받기 위해서 무료로 주는 어떤 선물을 말하는 건데요. 유용한 정보가 될 수도 있고요. 또 무료로 우리 컨설팅 서비스를 해주겠다라는 오퍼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또 뭐 전자책이라던가 책이라던가 리포트라던가 아니면 잠재 고객이 정말 유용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료를 소개하는 것, 이런 다양한, 또는 지금처럼 이렇게 웨비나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또는 동영상 강좌를 만들어 가지고 또 도와줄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그 주제는 항상 이 세 가지 활동을 소개해서 여기에 반응을 보이는 그런 실제적인 잠재 고객을 자, 끌어당기는 머니 자석을 만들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수익 창출 마케팅의 자, 삼 단계 마스터 플랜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일 단계는 뭐냐면요. 그렇죠. 프리미엄 컨설팅 fee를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고객을 명확하게 타겟팅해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단계는 이제 우리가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자, 우리 고객들도 마찬가지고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마케팅도 마찬가지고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활동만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고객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핵심적인 활동들을 우리가 정의하셨죠. 그래서 이 활동에 입각해 가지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머니 자석을 만든다거나 아니면은 뭐 랜딩 페이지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뭐 세일즈 레터를 만든다거나 또 실제로 잠재 고객에게 그런 이메일을 보낸다거나 그리고 이메일을 보낸 다음에 직접 약속을 하고 뭐 상담을 한다거나 이런 게 수익 창출 활동이죠. 그런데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나한테 오는 이메일을 확인한다거나 뭐 별로 의미 없는 그런 친교 활동을 한다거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수익 창출과는 관련이 없는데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때로는 시간을 낭비하는 활동들은 최대한 줄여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 삼 단계는 그렇습니다. 바로 고객 확보와 확보된 고객을 어떻게 만족시킬 것인가, 이런 만족시키는 활동에만 집중하셔야 되는 거죠. 자, 충분히 동의하시죠?
그러면 자, 오늘의 핵심, 자, 우리의 전문적인 기술과 자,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인가, 수익 창출 비즈니스 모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역시 컨설팅이죠. 자, 컨설팅의 장점은 자, 우리가 쉽게 팔 수가 있죠. 왜냐하면은 우리의 이제 인건비, 우리 머릿속에 다 있는 것이 지식과 또 정보와 서비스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그런 산업입니다. 그래서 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 그쵸? 우리 대표님만 딱 계시면 시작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떤 물리적인 제품도 필요가 없고 또 단순한 세일즈 프로세스로도 얼마든지 고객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 다음 또 쉽게 운영할 수도 있죠. 운영하기 쉬워요. 그냥 잠재 고객 만나서 뭐 미팅을 하셔도 되고 또 전화로 하실 수도 있고요. 또 화상회의로 하실 수도 있고요. 그쵸? 그리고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대로 제대로 된 타겟 고객들만 만나서 함께 일할 수 있다면은 그런 바라는 결과가 나올 거기 때문에 고객들도 아주 매우 만족스러워하고 또 중장기적으로도 좋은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단점은 뭐냐면, 그렇죠. 이게 규모를 늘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일 대일로 하셨을 경우에는 이제 우리 대표님들의 기본적인 어떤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고객을 많이 유지하고 많이 관리하고 컨설팅을 많이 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규모를 늘리기가 쉽지 않다는 건데요. 자, 이 부분은 그 다음 비즈니스 모델에서 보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컨설팅 고객을 이제 확보하는 세일즈 프로세스는 되게 단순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랜딩 페이지를 만들 거잖아요. 그래서 랜딩 페이지에서 머니지에서 유용한 정보를 준다고 해서 연락처를 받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료로 컨설팅을 해주겠다. 뭐 그냥 뭐 다 해준다는 얘기 아니죠. 하지만은 그런 오퍼를 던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기준을 정해서 아주 합당한 정말 정말 컨설팅 고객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는 그런 잠재 고객들만 상담을 하고 또 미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클로징을 시키는 거였죠. 자, 이런 세일즈 프로세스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컨설팅 제공 방법은 뭐 다양한데, 자, 저는 이제 미국의 그런 지식정보 교육 컨설팅을 이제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전화로 또 이렇게 컨설팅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때 전화 내용은 이렇게 녹음을 하고 또 녹취를 해가지고 이게 보고서 형태로 그리고 행동 계획과 함께 이제 발송하시면 되겠고요. 아, 우리나라 이제 전화로 컨설팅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오프라인 미팅을 되게 선호하죠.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이라던가 두 번 정도 오프라인 자, 미팅을 통해서 컨설팅을 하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컨설팅 내용을 이제 녹음을 하고 이렇게 녹취를 잘 정리를 해가지고 보고서 형태로 이제 행동 계획과 함께 발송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하이브리드 섞는 게 좋은데요. 오프라인 미팅을 하시고 또 전화로 컨설팅을 같이 해주시면서 지금 실천을 잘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성과가 제대로 나고 있는지를 잘 관리해 주시면 되는 거겠죠.
그 다음 비즈니스 모델 넘버 투. 자, 그룹 코칭 모델이 있습니다. 자, 그룹 코칭은 뭐냐면 장점이 한 명이 아니라 뭐 다섯 명, 뭐 열 명, 열두 명 이렇게 그룹으로 하는 거죠. 이 장점은 뭐냐면 그렇습니다. 규모를 늘리기가 상당히 쉬운 거죠. 그렇죠? 그리고 또 쉽게 역시 쉽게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 번에 모여서 하기 때문에 해외에서는 이런 그룹 코칭 같은 경우에도 뭐 전화라던가 아니면 화상회의 시스템을 통해서 하지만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역시 온 오프라인 미팅을 이렇게 함께, 함께 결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죠. 자, 그룹 코칭의 장점은 상당히 많이 있죠. 자, 회당 한 번 모였을 때 자, 얼마다 이렇게 아, 운영하실 수도 있고요. 또 회원제로 자, 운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월간 회원제로 하실 수도 있겠고요. 또 연간 회원제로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단순한 세일즈 프로세스로도 얼마든지 운영이 가능합니다. 자, 세일즈 프로세스는 두 가지를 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첫 번째는 이제 이렇게 웨비나죠. 외부로 세미나를 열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신청서를 받아서 또 클로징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서 역시 유용한 정보를 주면서 또 연락처를 받거나 아니면 거기서 이제 신청서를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상담을 해서 클로징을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서비스 제공 방법은요. 자, 이제 회원제가 있어요. 그래서 자, 우리도 지금 경영기술지도사를 위한 이제 음, 고객 확보 시스템 그리고 에스엔에스 마케팅 전문가 과정도 이제 회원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월간 회원제도 만드실 수 있고요. 또는 연간 회원제도 만드실 수가 있는데, 자, 이 경우에는 이렇게 커리큘럼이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체계적인 커리큘럼 기반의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다면 이게 이제 최상의 모델이고요. 또 특화된 타겟 고객이 있을 때 효과적입니다. 자, 우리처럼 경영기술 지도사님들만 자, 모았을 때 자, 모이는 이러한 그룹 코칭도 좋겠고요. 아니면은 뭐 코치님들만 모이는, 아니면 저자들만 모이는, 아니면은 또 경영에 관심이 있는 그런 씨이오들만 모이는 이런 다양한 타깃이 명확했을 때, 특화되어 있을 때 효과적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하는 거죠. 경영기술 지도사만을 위한 에스엔에스 마케팅 회원제 프로그램. 자, 우리가 이렇게 자, 진행하는 겁니다. 그 다음 커리큘럼 기반의 그룹 코칭이라는 것은요. 일단 체계적인 과정을 갖춘 프로그램 운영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 매달 뭐 동영상 강의, 또 웹세미나, 그리고 오프라인 미팅, 자, 이러한 것들을 이제 서비스로 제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회원들 간에 이제 공간을 제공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자, 온라인상으로 하시기, 하시려면은 자, 네이버에 카페를 하나 만든다거나 또 페이스북에 그룹을 만든다거나 또는 밴드라던가 단체 카톡방 등을 만드시면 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 비즈니스 모델은 바로 전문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자, 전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이제 대행 서비스를 말하는 거예요. 어떤 교육도 좋고 컨설팅도 좋은데 아예 그냥 맡아서 해드리는 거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대행한다거나 또는 마케팅을 대행한다거나 재무관리를 대행한다거나 뭐 또는 뭐 웹 디자인을 대행한다거나 이렇게 우리 대표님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그런 전문 서비스를 아예 대행해서 제공하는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자, 이 경우에 아주 쉽게 팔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실은 고객의 니즈가 가장 강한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도 이 대표님들을 만나보면은 막 설명을 해요. 뭐 이렇게 교육을 받으세요 그러면은 아 그냥 알아서 해줘요 다. <laughs> 돈 줄 테니까 그냥 알아서 해줘요. 자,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자, 왜 그래요? 우리 대표님들의 대부분 바쁘기 때문이죠. 바쁘고 또 러닝 커브가 발생하죠. 어떤 학습을 하기 위해서 그것을 배우는 기간이 필요하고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 그렇게 시간과 노력과 비용을 투자해가지고 배우느니 차라리 어느 정도의 비용을 지불할 테니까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에게 맡기고 싶어하는 게 상당히 많은 그러한 대표님들의 그러한 어떤 반응이고 실제 시장에서 자, 이러한 반응을 많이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정보를 판매하거나 책을 판매하거나 강좌나 서비스나 서비스, 아, 세, 서비스가 아니라 네, 세미나나 또는 코칭이나 컨설팅도 잘 팔 수 있지만은 이렇게 전문 서비스도 상당히 팔기가 쉽고요. 또 수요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 다음에 자, 규모도 늘리기가 쉬워요. 자, 이 경우에는 혼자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팀으로 같이 네트워크를 했을 때는 자, 규모도 얼마든지 늘리기가 쉽고요. 그 다음 뭐 하청을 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자, 이 부분 감나무 중도 콜드 캠페인 모두 적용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를 이제 이미 알고 있는 기존 고객은 상당히 이제 쉽거든요. 이미 우리를 신뢰하기 때문에. 그래서 감나무 그런 고객이라고 표현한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를 아주 필요로 하는데 우리를 잘 알지는 못하지만은 자, 우리가 이렇게 다가만 갔을 때 반응을 보일 수 있는 것을 중도 고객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를 알지도 못하고 자신들이 어떤 문제도 알지 못하는 그런 경우에 이제 콜드 고객인데, 이 경우에도 역시 우리가 충분한 지식과 정보와 또 좋은 제안을 하게 돼선 약간 더 warm up 시키는, 그러면 얼마든지 전환시킬 수 있는 것을 바로 이제 콜드 고객이라고 <laughs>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자, 모두 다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웨비나라던가 자, 웹세미나를 말하는 거죠. 또 우리가 유용한 정보를 이제 시리즈로 보내주고 제공하고, 그래서 쌍방향 소통을 통해서 이제 신뢰의 관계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일즈 레터 같이 이런 다양한 그런 툴들을 활용해 가지고 아, 다양한 세일즈 도구를 자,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수익 서비스를 오퍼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대표님들의 서비스에 따라서 뭐 수백만 원에서 뭐 수천만 원의 그러한 서비스를 오퍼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월 회비로 또는 월 서비스용으로 서비스로 받았을 때는 매월 수익을 안정적으로도 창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회원제 요소를 포함시킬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멤버십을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솔루션 사용료를 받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솔루션 사용을 매달 사용료를 받기 때문에 저희 서비스에도 이 회원제 요소가 좀 포함되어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규모를 늘릴 수 있는데, 자, 규모를 늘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전문가를 이제 팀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얼마든지 규모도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자, 마지막으로 마스터 마인드 모델이 있는데요. 자, 마스터 마인드는 뭐냐면 이제 뭐 이미 미국이나 이런 해외에서는 아주 친숙한 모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뭐 친숙한 마스터 마인드라는 용어 자체가 약간 낯설 수 있는데, 그냥 뭐냐면 음, 어떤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그러한 그 정기적으로 좀 모이는 모임 있잖아요. 자, 이것이 좀 더 발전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지금 음, 우리 lee byeong soeb 대표님께서도 이업종 협업 그런 이제 미팅을 하시잖아요. 일 년에 몇 번 하시죠. 몇 번 하시고 다들 대표님들이 모이셔가지고 뭐 일박 이일로 저도 참석했는데요. 자, 이러한 모임들이 바로 이제 마스터 마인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팔기도 상당히 쉽고요. 그 다음에 그 목적이 명확하기 때문에 이해시키기도 쉽고, 그 다음에 규모를 늘리기도 쉽고, 그 다음에 간단한 세일즈 프로세스로도 가능합니다. 아, 상당히 좋은 그런 모델인데요. 자, 세일즈 프로세스는 뭐냐면, 자, 기존의 고객들이 좋아요. 기존 알고 있는 그런 컨설팅 고객들을 대상으로 이제 upsell 상품인데요. 정말 예를 들어 가지고 음, 현재 천만 원 이상의 월수를 월수 천만 원 이상의 사장님들이 모여가 사장님들만 모여가지고 마스터마인드 미팅을 뭐 하자. 자, 이런 식으로 upsell 상품으로 판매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잠재 고객들에게 자, 마스터마인드 프로그램 이렇게 소개를 하고, 그 다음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공개 마스터마인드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한번 오셔가지고 정말 많은 도움이 된다, 엄청난 가치를 발견했다 그랬을 때만 실제 마스터마인드에 이렇게 가입을 하시라는 참석 신청서를 보내서 유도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웨비나를 통해 가지고 신청 오퍼를 하시고, 그 다음 상담을 통해서 아예 클로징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웨비나를 통해서 자, 이렇게 신청서를 받고 그 다음에 공개 마스터마인드에 초대해 가지고 거기서 클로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이메일이나 문자로 기존 고객들에게 이렇게 신청서를 받는 오퍼를 하시고요. 그 다음 전화라던가 또 오프라인 상담을 통해서 이제 클로징 하시는 방법도 있겠고요. 자, 마스터마인드가 모이면 뭐라는 거냐면, 자, 일 년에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미팅을 하는데, 이렇게 몇 시간만 하시는 것보다는 한 번 미팅할 때마다 한 일박 이일, 한 이 일간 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한, 여러 가지 그러한 내용이 있지만은 형식으로 봤을 때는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어떤 이국적인 환경 있잖아요. 뭐 이렇게 해외로 <laughs> 여행을 떠난다거나 아니면 어떤 뭐 좋은 그런 환경에서 뭐 일박 이일 동안 이렇게 한번 머물면서 집중적으로 뭐 여러 가지 좋은 시간도 보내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또 뭐 구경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비즈니스 미팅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우리는 그냥 일만 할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모이면 그냥 그 해당 분야에 대해서 막 같이 모여서 작업을 하고 같이 회의도 하고 강도 높은 워크샵을 하는 그런 실무 작업 위주의 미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기개발 분야 이제 앤토니 로빈스, 아, 이런 분이죠. 키가 되게 크고 상당히 유명한 분인데, 자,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플래티넘 그룹을 이제 마스터마인드를 운영을 하고 이게 <laughs> 연간 육만 오천 달러나 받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이제 비싼 거죠. 하지만 자, 이렇게 보듯이 그 내용과 목적에 따라서 어떤 가치를 제공해 줄 수 있는지에 따라서 우리 대표님들 얼마든지 자, 고소득을 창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컨설팅, 그룹 코칭, 그리고 자, 정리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가 컨설팅이었죠. 자, 컨설팅. 그 다음에 그룹 코칭. 자, 규모 늘리시게 있겠고요. 전문 서비스, 이제 아예 대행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스터 마인드 모델까지 이런 다양한 자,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최대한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